이제 지어지고 거의 다 지어졌어요.
처음 봤어요.
이제 아마 다 지어졌을 거예요.
뉴욕 건축을 걷다 저자 이용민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 책을 제가 인스타그램 돌아다니다 찾게 돼가지고 알아보다 보니까 이 저자 소개가 나와 있잖아요.
네, 네, 네.
건축 전공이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건축 전공했죠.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이 책은 제가 뉴욕에서 유학하면서 제가 직접 답사랑 리서치를 통해서 경험하고 그리고 배웠던 그런 건축에 대해서 소개하는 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욕의 주요 30개 현대 건축을 바탕으로 건축에 대한 이야기이고, 그리고 그 1950년대 이후의 모더니즘 건축부터 2010년대 이후의 현대 건축까지 소개하는 그런 책이고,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접할 수 있는 주거, 문화, 그리고 상업, 그리고 교육 건축에 대해서 챕터, 4개의 챕터로 나누고 건축물을 바탕으로 뉴욕의 건축과 도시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에 대한 소개는 이따가 이미지 사진자를 주신 게 있잖아요.
네.
그거 보면서 좀 이어가도록 하고요.
네네. 네네.
그러면 용민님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은데, 우선 인스타그램이 두 개가 있거든요.
네. 네.
sjma_arc랑 또 하나는 ny_arc이거든요.
네.
이거 두 개는 각각 어떤 채널인가요?
아, 네. 제가 두 개를 운영하고 있고, 지금 보고 계시는 SJMA 아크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건축 설계 회사고요. 그래서 스튜디오 JM 아키텍처를 줄여서 SJMA 이렇게 약자로 쓰고 있습니다. 네.
사무소 링크가 sjma1996.com이잖아요.
네, 맞아요.
건축사 사무소 정명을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이게 저희 아버지께서 건축사 사무소 정명을 1996년에 설립을 하셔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유학을 갔다 와서 아버지 사무소에 합류해서 제가 운영이랑 디자인 디렉터로 지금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성함이 정명이 아니시지 않아요?
네, 아버지 성함은 이자 명자 레자신데 설립 당시에 아버지랑 저희 어머니의 성함 한 자씩 따가지고 네, 그래서 정자는 곧을 정자고 명은 아버지 성함 중에 그 밝을 명자예요.
아, 그래서 정명.
그래서 곧게 밝다 이렇게 그때 당시에 이름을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되게 뜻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영어로 해서 이제 SJMA라고 하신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인터뷰 요청 드렸을 땐 이 아이디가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아이디가 바뀌었더라고요.
네,
새롭게 브랜딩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천대 나오셨죠?
네, 가천대학교에서 건축학과 전공했습니다.
필디의 혹시 신동윤 대표라고 알고 계시나요?
아, 신동윤 동윤님 말 잘 알죠? 네.
<laughs> 친하지 않으세요?
아, 친하죠, 친하죠. 네,
동윤님이란 단어를 처음 들어봤어요.
네, 동윤 후배. 네.
아니, 그분 저 어제 만나서 인터뷰했거든요. 엊그젠가?
아, 네, 네.
되게 재밌는 분입니다.
네, 아, 재밌습니다. 네.
여기 가천대 인터뷰한 게 있네요?
네, 아, 제가 2021년 여름에 가천대학교에서 자랑스러운 동문으로 선정돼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와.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가천대학교 공식 블로그에 올라온 그런 내용이에요.
오. 오, 진짜요?
네.
무당 그 마을버스 아니에요, 얘?
아, 네, 맞아요. 마을버스. <laughs> 무당, 캠퍼스 내 그 무당이 마을버스.
<laughs> 무당.
네.
아, 여기 글을 자세히 써놓으셨구나.
네.
이 링크도 제가 유튜브 정보란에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
이 사진도 많이 찍으신 거죠?
네, 제가 여기 있는 건 제가 다 찍었어요.
이 책에 보면은 사진 엄청 많잖아요.
네.
대부분 다 찍으신 건가요?
네, 거의 다 제가 답사하면서 찍은 사진이에요.
진짜 대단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 사진들 중에 한 몇십 장 이제 추려 주셔가지고 이제 그거 보면서 얘기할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 개인 채널에는 어떤 내용들이 올라오나요?
네. 아, 여기는 제 개인 일상이 중심이 되고 비공개예요, 사실. 그래서 <laughs> 뭐 원하시면은 팔로우 받아주실 수도 있지만 <laughs> 어쨌든 비공개입니다.
이거 <laughs> 최근에 결혼하셨다고.
그래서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뉴욕 유학 시작할 때부터 이거를 운영했었어요. 네. 그래서 네.
옛날부터.
그래서 개인적인 그냥 내용 일상 공유하고 있어요. 네.
이분은 야, 근데 뉴욕 건축을 걷다라는 책에 들어있는 이미지들과 그리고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라든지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제가 자료를 요청을 드려서 자료를 받았어요.
아, 라파엘 비뇰리. 네. 네.
우선 이 책을 집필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뉴욕 건축을 걷다 이 책은 2020년 12월 7일 날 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가 돼서 시공문화사랑 1년 6개월 정도 제가 작업을 해서 출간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네, 네, 맞아요.
오, 시공문화사네요? 야,
그래서 뉴욕에서 제가 4년 동안 거주를 했었는데 1년은 프랫 인스티튜트 건축대학원 다녔고, 그리고 3년 동안은 라파엘 비뇰리 사무소에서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그 4년의 기간 동안 제가 뉴욕에서 답사하고, 그리고 제가 직접 듣고 보고 그리고 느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책으로 엮어보면 어떨까. 그래서 원고를 집필을 하게 됐고, 제가 건축 전공이다 보니까 뉴욕의 그런 현대 건축에 대해서 한국의 독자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야,
그래서 건축을 통해서 사람들과 한번 소통을 해보자, 그런 계기로 책을 정리하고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사실 뉴욕을 가본 적이 있어요.
네.
제 큰아버지도 그렇고 큰고모도 그렇고 사촌 형들, 누나들 다 뉴욕으로 이민을 갔어요, 옛날에.
네. 네. 아.
그래가지고 사촌 형 결혼식 때문에 뉴욕 맨하탄 가가지고 2주 동안 살았어요.
네. 네. 아, 네. 그렇죠.
그때 되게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저는 맨하탄만 있었는데 뉴저지하고 거긴 걸을만 하더라고요, 하루 만에.
네. 네. 네, 되게 걸을 수 있잖아요. 걸어 다닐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볼만한 건물도 되게 많고 저도 사진 많이 찍었거든요.
네. 네.
여기 이제 구겐하임 미술관이네요.
네, 맞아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1959년에 완성한 구겐하임 뮤지엄입니다. 네.
진짜 오래됐구나.
네, 제가 책의 첫 번째 파트에 넣었던 책 건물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는 로비에서 천창을 내려다봤을 때 모습이고, 네.
그거 아시죠? 이거 위에서 못 찍게 하잖아요. 작품 나온다고.
아, 진짜요?
위에서 찍으면은 작품 사진 보인다고 못 찍게 하던데.
네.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게 있는데 잘 피해가지고 <laughs> 찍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건축물은 제가 답사하면서 이 경사로 공간이 되게 인상적이잖아요. 그래서 이 경사로가 되게 어떻게 보면은 주차장의 그 경사로 파킹, 네, 주차장 램프인데 이거를 이제 전시 공간화 한 것 같다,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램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차가 아니라 사람이 걸어 다니니까 이게 뮤지엄이 되는구나, 이런 아이디어가 굉장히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아이디어를 직접 뉴욕에서 되게 많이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되게 한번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책을 통해서.
네, 이거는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관리가 잘 돼 있네요. 이거 옛날에 지었던 것 치고는 진짜 디카를 들고 다니셨나 봐요.
네, 되게 잘 돼 있어요. 아니요, 이거 다 핸드폰으로 찍은 거예요.
근데 핸드폰으로 찍으신 거구나.
아이폰으로. 네, 다 핸드폰으로 찍었어요. 디카가 없어가지고. <laughs> 네.
와, 진짜 훌륭합니다. 이게 난간이 되게 얇네요, 두께가.
네, 되게 얇아요. 네. 한 10cm 정도, 10cm, 12cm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됐지?
네.
보수를 하나 보다.
그런 것 같아요. 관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 모마 뉴욕 현대미술관이에요.
여긴 어디죠? 아, 아, 그래요.
네, 미드타운의 중심부에 있는 그 뮤지엄이고 전 세계 현대미술의 뭔가 성지 같은, 네, 그런 중심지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 맞아.
그래서 이 뮤지엄은 일본 건축가 요시오 다니구치가 국제공모전에서 1997년에 당선됐고 그리고 2004년에 이제 완공이 되었어요.
음,
이 뮤지엄 같은 경우는 제가 굉장히 현대 건축의 역사와도 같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1939년에 모더니즘 건축가 중에 거장 건축가였던 에드워드 듀렐 스톤이랑 필립 굿윈이라는 건축가가 있어요.
네.
그 건축가 두 명이서 이 모마 뮤지엄을 처음 흰색 부분인데 그분들이 모더니즘 건축으로 이거를 완성을 하셨고, 그리고 이전에 보았던 이 가운데 코트 부분이 필립 존슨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의 거장이었죠.
음,
그분이 가든을 디자인을 하셨고, 네, 그리고 이쪽에 왼쪽 위에 타워 부분이는 요 부분, 네, 그 부분, 네, 그거는 시저 펠리 건축가가 디자인을 했고, 그리고 이걸 2004년에 요시오 다니구치가 하신 거예요.
아, 이 부분 말씀하시는 야, 이거요, 이거, 이거?
저 뒤쪽에 이쪽에 이 삼각형 타워는 장누벨이 디자인한 모마 타워예요.
예, 저 뭐예요? 어?
네.
원래 있었어요?
이제 지어지고 거의 다 지어졌어요.
어, 처음 봤어요.
이제 아마 다 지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현대 건축의 약간 진짜 역사와도 같은 작품이다.
야,
물론 여기 미술 작품도 정말 대단한 것들이 많지만 건축 보러 가도 현대 건축의 역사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최근에는 또 이쪽 파사드랑 저층부는 그 뉴욕에서 활동하시는 딜러 스코피디오 렌프로가 전체 renovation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건 진짜 건축 보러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네. <laughs> 네.
저 모마 하면 자꾸 떠오르는 게 필지 신동윤 대표님이 저한테 모마 가서 다이어리 같은 걸 하나 선물해 주셔서 <laughs> 신동윤 대표님이 떠올라서.
네. 아, <laughs> 다이어리.
야, 진짜 훌륭하다.
네. 네. 되게 재밌는 뮤지엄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요게 이제 모마의 내부 모습인데 그 요시오 다니구치가 요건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레이어처럼 이렇게 아래가 다 보여요.
음,
뮤지엄 하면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전통적인 그런 뮤지엄들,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이나 한국에 있는 그런 예전에 뮤지엄들 보면 되게 답답한 느낌인데 이건 진짜 1층부터 6층인가 5층까지 진짜 뻥 뚫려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네, 계속 이렇게 이런 연속된 void 공간들이 있는 게 되게 인상적이에요.
약간 오픈 오픈.
네.
음,
그래서 5층에서 밑에를 내려보면은 이게 뮤지엄이 층고가 되게 높잖아요.
예.
그래서 좀 아찔해요. 다리 하나를 건너는데 막 거의 한 20m 아래가 보이니까 <laughs> 되게 아찔한 그런 광경도 있습니다.
어, 저 모마를 제가 20살 때 갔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08년도에 갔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아. 그 뉴욕의 서쪽에 첼시 디스트릭트 동네 첼시 동네인데, 그러니까 옛날에 육류를 이제 패킹하는 meat packing district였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네.
아, 그게 지역마다 있구나.
네. 그래서 그 지역에 이제 예전에 폐철로 수송하던 그 폐철로를 다시 그런 생태적인 공원으로 재생한 하이라인 공원입니다.
어.
그래서 뉴욕의 정말 최고의 요즘 그 명물이 되었죠.
아,
네. 그래서 네.
이거 저희 설계 공부할 때 수업 때 항상 나왔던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거는 그 14번가부터 허드슨 야드 거의 한 40번가 35번가 이쯤까지 쭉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응, 음,
그래서 이 건물들을 사이사이를 지나다니는 이 모습이 되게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철도가 다녔는데 이걸 또 사람이 다니니까 다른 느낌?
야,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올라와서 있으니까 맨해튼의 공중에서 맨해튼을 이렇게 보는 느낌?
음, 음,
그런 약간 스카이워크를 걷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야,
네, 그래서 사이사이로 보이는 풍경들 이런 게 되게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음,
제 책 보면 아시겠지만 제 도시 재생의 민주적인 사례로 손꼽히는 프로젝트예요.
음, 음, 진짜, 너무 훌륭합니다.
네. 네, 너무 멋있었어요. 요거는 그 2019년에 완성된 영국 건축가 토마스 헤더윅이 디자인한 Vessel, 네, 허드슨 야드 프로젝트라고 뉴욕에서 40조 원 정도가 투입된 지금까지 거의 최대 규모 개발 프로젝트의 중심부에 있는 랜드마크 전망대예요.
야, 맞아, 맞아.
기능은 전망대라고 하는데 뭐 계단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냥 뻥 뚫려 있는 공간입니다.
음. 근데 이거 생각보다 안 높아 보이네요? 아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 10층 높인가요?
그 정도 돼요. 네. 올라가 보면 되게 아찔해요.
그러겠다.
네.
예.
이게 밑에가 좁고 위에가 넓은 그런 구조여서 올라가면 진짜 공중에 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되게 위에 갔을 때 소실점 3개 있는 3점 투시가 되게 왜곡돼서 보일 것 같아요.
네. 네.
되게 강조돼서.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진짜 벌집같이 이렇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투시도 효과가 진짜 넓은 데서 좁은 데를 찍으니까 그게 굉장한 왜곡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오, 뭐야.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네. 이게 수백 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 진짜 계단만 있어요.
아, 진짜 계단만 있네요.
엘리베이터가 여기 왼쪽에 있긴 한데 이거는 장애우들만 쓰실 수 있어서 이거는 저 일반인들은 못 타요.
음. 아, 아, 어, 어.
네.
음,
그래서 계단이 이게 수십 갈래로 갈라지고 계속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view가 달라지고 그런 모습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네.
계단 폭이 넓진 않네요?
넓진 않아요. 네. 한 1.5m?
그러네, 여기 보니까 사람 두 명 아니면 딱,
네. 네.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네. 근데 이게 계단 하나 이렇게 층 올라가면 계단이 네 갈래로 계속 갈라져요.
아,
그래서 이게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네 개인 거예요. 그걸 어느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동선이 바뀌죠.
보이는 게 달라지는 거고.
보이는 게 다르죠. view가 다르고. 네.
여긴 재밌다.
네, 되게 재밌어요. 19년에 저 2년 정도 돼서.
아, 저희 진짜 뭐야. 한 10년 전에 뉴욕 갔다 왔으니까 저도 다시 또 가고 싶네요.
네.
이거 보니까.
네.
많이 지어졌을 텐데, 그 사이에.
맞아요. 많이 변했을 거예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갈래로 이게 갈라지는 거고 두 개는 올라가고 두 개는 내려가는 그런 거가 반복돼 있어요.
와.
굉장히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 토마스 헤더윅이 그 계단에 대해서 그 MC 에셔라는 그 작가가 있어요. 화가.
예, 예.
그분의 그런 작품들을 보고 이거에 영감을 받았다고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거를 보고 사람들이 계단에 대해서 이렇게 새롭게 해석한 것 같아요. 토마스 헤더윅이. 전망대지만 진짜 엔터테인먼트 같은 계단을 설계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게 2200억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와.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에 진짜 상징 랜드마크 하나를 보고 만든 것 같아요.
바닥이 이거 말캉말캉 그 헬스장 바닥 아니에요? 아닌가? 딱딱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딱딱한 그런 그 석재예요.
아, 돌이구나.
네. 네.
2200억이면 진짜 많이 들었다.
네. 제가 시공할 때부터 봤는데 이 조각조각을 그 허드슨 야드 그 기차역에다 올려놓고 그걸 하나하나 이렇게 크레인으로 옮기더라고요. 조립식으로. 네.
아, 공사비가 많이 들 수밖에 없겠다. 이게 뭔가,
네. 밑에서 위로 올라온 모습이고 굉장히, 네, 미래 지향적인 것 같아요.
야, 이건 뭐야? <laughs>
초현실주의 건축 뭐 그런 것 같아요.
이 카메라 view는 제가 처음 봤어요.
이것도 제가 찍은 겁니다. 네. 수백 개 찍어서 이거는 진짜 건진 것 같아요. 딱 이. 네.
잘했다. 예.
아, 요거는 그 맨해튼에 2015년에 지어진 432 파크 애비뉴 타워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야, 이건 뭐야?
네. 저도 처음에 유학 갔을 때 너무 충격을 받았었던 건데.